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주변에서 또는 내가 잘 아는 누군가 또는 누군가가 너 생각해서 해주는 얘기인데 하면서 채굴 사업과 관련된 무언가를 추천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그리고 예비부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어제도 많이 사줬어요. 블랙락 형님들보다 <laughs> 피델리티에서 더 사준 것 같아. 네. 피델리티 투자자들이 블랙락의 한 50% 수준이 조금 안 되는 정도의 순유입이 있어요. 조금 아무래도 블랙락보다는 시황에, 그러니까 뉴스에 좀 많이 흔들리는 투자자들이 피델리티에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어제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지난주 순유입을 다 합친 것보다도 많은 순유입이 바로 어제 있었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그 여론조사 발표하자마자 NBC든 전부 일제히 트럼프의 승리, 그리고 블룸버그에서는 트럼프의 승리에 이은 Uptober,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10월 상승한다. 또한 대부분의 기술주들 그리고 나스닥 지가 반등을 했습니다. 네, 일단 9월 달에는요, 채굴 수익성이 급격히 하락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채굴 지수는 우리가 매일매일 체크를 하고 있었어요. 그죠? 배수뿐만 아니라 AHR 1999. 정확하게 따지면 일부 채굴장에서 수익이 악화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빨간 점 보이시죠? 이 부분. 네, 이 부분 자세히 보시면은 거의 마이너스 수치로 돌아갈 뻔했다. 근데 여기에는 이제 한 가지가 빠져 있죠. 채굴 원가를 산정하지만 채굴 원가에 필요한 인력 비용이 빠져 있습니다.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한 것까지 계산을 해본다면 9월달 채굴 수익성이 마이너스였을 수도 있어요. 10월에는 더 힘들 것이라고 하는 분석은 일단 틀렸습니다. 그죠? <laughs> 뭐 저런 대규모 채굴업자들도 투자에 대해서 100% 알지 못합니다. 어제도 제가 이 채굴에 대한 조금 부정적인 의견을 밝혀드린 바 있는데, 채굴이라고 하는 행위는 그냥 요즘 비트코인의 별명이 디지털 금이니까 금에 빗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내가 금 투자로 돈을 벌어야지 라고 했을 때 제일 처음으로 하는 행동이 뭡니까? 기본적으로 일반인들이 금을 사는 거죠. Buy 금, 현물 금을 삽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금이 올라갈 게 확실해, 아니면 그 반대로 금이 내려갈 게 확실해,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 금 투자를 하다가 조금 이제 프로페셔널 단계까지 넘어오면은 현물금을 사는 게 아니라 선물금, 말 그대로 롱을 칩니다. 직접 금은방 가서 세공되었거나 세공되지 않았거나 어찌됐든 현물금을 사는 행위보다는 조금 더 쉽게 얘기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활용도가 높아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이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선물 투자를 하는 건 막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내가 금 시세의 변동성을 예측할 수 있을 때 하는 행동이고요. 만약에 나는 금 시세의 변동을 예측할 수 없다라고 하면 뭘 해야 됩니까? 네, 이제 채굴을 해야죠. <laughs> 채굴장을 사든 아니면 내가 직접 그 채굴장에 들어가서 인부로서 일을 하든 어찌됐든 채굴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이 채굴은요, 우리 산업으로 따지면 농업과도 같고요. 농업과 비슷하고 또 1차 산업에 가까운 행위입니다. 그만큼 선투자는 좀 큰데 농업도 마찬가지죠. 내가 어떤 수확물을 기대하고 싶다면 요즘 야 배추값이 한 포기에 2만 원씩 한대. 그러면 나는 이제부터 배추 농사를 지어야겠다 마음 먹으면 처음 해야 되는 게 땅을 사야 되고 그다음에 배추 농사에 필요한 뭐 농기계라던가 뭐 종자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사야 되잖아요. 선투자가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진짜로 내가 배추값이 오를 거라는 예상을 미리 할 수 있다면, 배추값이 오르기 전에 오를 것이다 라는 걸 미리 알 수 있다면 배추를 보관할 수 있는 뭐 냉동 창고 정도, 냉장 창고라던가 보관 창고 뭐 이런 것들을 임대해서 거기에 그냥 직접 현물 배추를 살 거예요. 현물 배추. 자, 여러분 여태까지 우리나라의 농산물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농부들이 부자 됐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농산물 가격도 태초 이래로 그리고 우리나라 건국 이래로 내려갔던 적은 없습니다. 물론 작년에 너무 비쌌는데 올해 작년보다 조금 싸 뭐 이런 경우는 있지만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 해올 수밖에 없었죠. 당연하게도 이거는 뭐 농산물의 가격이 가치가 올라갔다라기보다는 화폐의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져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자, 이 채굴이라고 하는 행위 자체가 진짜 돈을 벌 줄 모르는 사람들만이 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채굴이 마치 엄청난 돈을 벌어줄 것처럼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건 오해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채굴이 그만큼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채굴 업계에 사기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채굴이 돈이 된다면 여러분에게 투자를 받아서 뭐 그게 100만 원이든 200만 원이든 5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채굴 업체에서 일반적인 투자자들의 돈을 왜 투자를 받겠습니까? 자, 채굴은 말 그대로 채굴장 뭐 창고이든 그게 뭐 어떤 형태이든 간에 물리적인 공간이 필요합니다. 하드웨어들을 보관해야 되겠죠. 채굴기들을. 그러면 진짜 돈이 된다면 여기에 지난달 생산된 걸로 이번 달에 채굴기를 추가하고 추가하고 이러면 될 것을 뭐하러 외부 투자해서 뭐 채굴기 몇 대에 얼마, 한 대에 얼마 이런 식으로 분양 아닌 분양을 하겠어요. 채굴 자체, 이 채굴 행위 자체가 좋다 나쁘다 이걸 떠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채굴이라는 행위 자체가 선투자가 많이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그 원금을 회수하는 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지간한 채굴 사업자들은 그동안에 유동성 부족으로 인해서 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마디로 채굴을 다 끝냈는데 이번 달에는 팔아도 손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기세 못 내지? 임대료 못 내죠? 그러다 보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채굴업계에 사기꾼들이 득실득실합니다. 다만 이 채굴의 장점이 딱 하나 있는데 채굴의 장점은 안정적이지만 아주 작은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대신에 리스크가 없느냐? 절대 아니죠. 리스크가 있습니다. 하드웨어의 손실 또는 화재 또는 도난 또는 비트코인의 변동성에 의해서 채굴이 끝난 뒤에 바로 팔았을 때 돈이 안 될 수도 있단 얘기예요. 돈이 안 되는 구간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죠. 돈이 조금 되는 구간은 꽤 많습니다. 큰 돈이 되는 구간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니 채굴이 뭐가 문제야? 쌀 때 채굴해서 비쌀 때 팔면 되잖아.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쌀 때, 즉 오르기 전, 사기 좋을 때, 이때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절대 하드웨어에 선투자하지 않습니다. 그 채굴기 살 돈으로 그때 비트코인 사서 비쌀 때 팔면 그 돈을 훨씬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주변에서 또는 내가 잘 아는 누군가 또는 누군가가 너 생각해서 해주는 얘기인데 하면서 채굴 사업과 관련된 무언가를 추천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건 사기 아니면 돈 못 버는 농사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절대 채굴, 뭐 채굴 사업 이쪽에 손도 대지 마시고 누군가 뭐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그쪽에 빠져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될지를 그 사람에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채굴 사업이라는 건 선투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돈이 될 때까지 내 돈으로 계속 또 버텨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수익성이 좋지 않아요. 만약에 그 하드웨어를 사지 않고 그 돈으로 차라리 비트코인을 쌀 때 사서 비쌀 때를 기다렸다가 팔아버린다면 수익률이 훨씬 좋겠죠. 근데 비트코인이 쌀 때든 비쌀 때든 일단 채굴기에 내 돈이 다 들어가 있어. 그리고 매달 매달 전기세 내가면서 비트코인이 비싸질 때까지 버텨야 돼. 근데 매일매일 채굴에 대해서 신경 쓰고 관리하고 유지하고 보수해 나가면서 비트코인이 언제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 수 있습니까?
매일매일 차트를 분석하고 이 시장을 느껴가면서 연구해가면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최저점과 최고점을 잡아내기가 그리 쉽지 않을 텐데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다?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만큼 돈이 된다면 여러분에게까지 기회가 갈 일은 없을 겁니다. 채굴 쪽은 여기서 이만 줄이겠습니다.